안녕하세요, 박선율입니다. 오늘은 바로 메카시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조안나를 얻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조안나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리고 음, 댓글에 친구 초대 어떻게 하냐는 댓글이 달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요. 먼저 팀에서 음, 사람을 검색해서 하면 되는데 바로 제 동생이랑 하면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초대를 하면은 초대가 안 보내지거, 안 보내지거든요. 팀을 눌러서 이렇게 해주면은 되는데 제가 한번 팀 초대를 바꿀게요. 안녕하세요, 박건율 씨.
왜 여자를 바꾸냐고요?
아니, 얻었다고, 박건율.
뭐야?
네, 바로 제가 레이븐이 생겼는데 배틀로아를 어 댓글 남겨주세요. 어떤 걸 하고 싶었냐고 말해주면은 저희들이 다 하겠습니다. 해주면 되겠습니다.
빨리 시작하라고!
일단 가겠습니다.
그 여자로 바꿨는데!
아니, 여자가 있으니까 바꿔지, 건율아.
나도 어차피 여자 있거든?
어, 그럼 너도 바꿔.
아, 싫어. 캐릭터.
건율이가 제 동생이에요. 아, 지금 매칭 시작을 안 눌렀어.
뭐야, 얘! 왜 요즘에.
이래.
아이,
어, 간다!
나 남자거든요?
아, 소리 줄여, 소리 줄여.
たくさんのスターメカが位置について発射の準備をしています。
오호. 그, 너 따라가기 터치해.
なんだか激しい戦いにな りそうですよ。
따라오기 어디.
따라가.
됐어?
말. 어, 이거 박명수 씨 인데요?
手に汗握る刺激的なバトルが間もなく始まり ます。
박명수 씨가 뭘 만들잖아요. 건율아, 이거 이 빨간색 버튼 누르면 안 된다.
알았어. 여자 왜 자꾸 바꿔?
따라와.
나 먼저 총 얻었어. 나 이 총 얻었어.
아, 무빙 저거 좋은데. 어? 형아가 줄게. 어디 있어, 언니는? 좋네.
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
그래, 맞다. 총소리가 들렸어. 어, 저기 또 있다. 피 없어서.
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前方に敵。作戦の準備を。
다다다다다다다. Hello, my name is.
主役はこの私よ。
그래요. 소환 가속기 무빙 말라.
여기 있다.
얼마? 아니, 안 되겠어. 소환 가속기. 완성. 어디?
뭐야, 저격총 있어.
무빙 말라 맞습니다. 무빙 말라.
저, 저 근데,
무빙 라인. 무빙 라인.
와, 나 세게 보드 줬어.
건이라. 어, 건이라! 건이라! 형한테도 그거 하나만 줘라.
저격총?
아니, 아니, 그거 스케이트 뭐. 일단 내려봐, 내려봐.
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
그럼 너는 없어지네?
어?
어?
痛い。
저기요?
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
아, 제, 어, 모르겠, 제가 왜 여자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댓글에 여자로 한번 해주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했거든요.
主役はこの私よ。
건이라, 네가 이거 다.
그래?
형아, 이거 있어. 변신차 도마.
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
이거. 어? 건이라, 여기 사람 있대.
어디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까 전에 우리 공격한 사람 잘 만났다. 일로 와, 어딜 가? 어딜 가?
今回の勝者は私よ。
변신!
죽겠다.
변신차 도면 하나 줄까? 일로와.
이거.
내리. 자, 그거 만지지 마. 타지 마. 내려.
응.
그거 내리고, 가방에서 이거야, 이거. 보드 도면. 음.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건우라, 형아 따라와. 형아 따라와.
불피웠음.
아니, 나 형아가 니 따라다닐게. 아서를 소환하면 나는 그럼 레이븐이지.
はじめまして、メカさん。私と一 曲踊ってくれない？
어, 나 로봇 했다.
응, 로봇해 빨리.
아니.
아, 저거 내 우리 친구야, 친구.
알아, 나도.
네가 내가 기절시킨 다음에 우리가 쏘면 되겠네.
응.
일단 변신차는 탈시키라. 이거 타기 전에. 어, 나 캐러멜 캐논. 똥꼬 빵꾸. 그쵸? 아, 뭐야? 아, 뭐야? 메카 복구 복구. 오케이. 야, 너 왜 나와?
그냥.
어? 저 나가네?
ごめん、先に休んでて。
어디? 너 어디가?
もっと高く飛べるかしら。
형, 나 따라와.
아, 높이 나는 건 허리케인이지, 허리케인.
형, 나 따라와.
아, 기다려봐.
아, 왜 따라오라고. 건이라 저기 사람 따라와.
너한테 너무 물어.
もっと高く飛べるかしら。
아, 근데 너 어디 있는지 알겠다. 건이라 거기 있어봐. 내가 찾았다. 일단 저기로 내려가자.
おっと、現時点でおよそ半数の選手が生き残っているようです。
Hello baby.
みんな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いますね。
어? 메카 소환했다.
おお、また当てられちゃった。
그치?
ごめん、先に休んでて。
건이라 일단 본체를 죽이고 저기 처음부터 하면 되겠네요. 네가 옆에서 그거 해치워. 난 여기 있는 애 처치하고. 맨날. 야! 일단 보급상자 열어야지. 보급상자 필수. 방어 헬멧. 야, 건이라!
前方注意、メカが現れた。
앞에 메카 등장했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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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はじめまして、メカさん。私と一曲踊ってくれない？
진짜. 아, 너무 많네요, 얘들이. 그쵸? 너무 잘해요.
발사! 폭탄 발사!
ごめん、先に休んでて。
여기 뒤에 있다고 떴는데, 밑에 이렇게 보면은 흰색 그 밑에 떴거든요? 사람 있어요. 어?
건유라, 잠깐만. 우리가 지금 선 안에 있어. 그런데 그쪽으로 가면은 나가는 길이야.
もう、また当てられちゃった。最近怠けてたせい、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
맞아.
次は、今回の勝者は私よ。
아, 하필 계속 쏘고 있어. 이거야말로 진짜 전쟁이야구만. Hello, baby.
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ごめん、先に休んでて。
따라와.
형아! 당장 이쪽으로 오었어.
Oh my God, lazy. 아, 형아가 죽으려고 했는데.
어? 대장이 다.
어, 소리 질리. 야, 일단 기다려봐. 나 뒤로 가야 돼.
왜?
자기장 바로 앞이야. 어? 나 사람 있대.
もっと高く飛べるかしら。
당장이 다, 다 오고 있어.
건너 건너 기다려.
형아! 안쪽에도 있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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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안에 안에. 기다려봐.
また 私の出番？
안에 처리하고 올게. 야, 건우야, 같이 좀 가줘. 어, 혼자 있으니까 좀 그래.
우리 왔잖아.
지금 여기 메카, 여기 뭐가 있었다고 했어?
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
아, 건유라, 형아, 형아 지금 정말. 아, 형아 필요 없어.
はじめまして、メカさん。
나도 필요.
私と一曲踊ってくれない？
어? 여기 누가 안에 있다. 지금 메카 소환함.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어어. 자기장이, 우리, 어, 자기장이.
Oh my. Oh my god, 선 넘은다, 선 넘은다. 저기 한 명 있다. 건유라, 네가 변신 풀어가지고 한번 가봐. 와봐.
어어.
여기 안에 사람이 있대.
어.
야, 위험하니까 형한테 같이 갈게.
また私の出 番？
만약 걔가 그 사람이 어 그거 그거 화염방사기 들고 있을지도 모르잖아. 건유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はじめまして、メカさん。
아,
今回はよろしくね。
뛰어, 뛰어, 뛰어. 건유한테 변신해서 쿵 해가지고 가면 되잖아. 변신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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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어. 자기장이 조금 해졌어.
次はヘルメットを忘れないでね。
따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위험해.
もう少しメカの操縦を訓練することね。
자기장이
선율아, 너 이거 해야지.
뭐?
이걸 해야지. 형아, 어떡해.
銃声が聞こえた気がする。
어, 이걸 해야지. 그래야지 치료돼. 형아가 처리할게. 너 하지 마.
これからが最も優勝です。
이겼다.
優勝者がついに決まりました。皆さん、大きな拍手を。
어, 정말 끈, 끈질겼어요. 그쵸?
오늘 안 할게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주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여기서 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